오른쪽 그림에서 점 P는 점 P에서 원의 근 접선의 접점이고, 그럼 접점 나오면 원의 중심하고 이 접점하고 뿅 연결하면 접선하고 관계에서 구십이고, 이거부터 표시해야 돼요. 원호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세요. 여기가 구고 십오인데 반지름의 길이를 모르니까 걔를 X 또는 R이라고 하면 돼. 그리고 나서는 피타고라스 정리 하면 되는 거지. 요렇게 직각삼각형이니까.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빗변은 구 플러스 X고 이거 제곱은 나머지 두 변 십오의 제곱 더하기 X제곱과 같다. 전개 구의 제곱 플러스 십팔 엑스 플러스 X제곱은 십오의 제곱 플러스 X제곱으로 X제곱 없어지고 십팔 엑스는 십오의 제곱 마이너스 구의 제곱. 물론 십오의 제곱을 외우고 있으면 이백이십오, 구의 제곱 팔십일 해서 계산해도 되고요. 혹시나 이 숫자가 만약에 클 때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제곱 마이너스 제곱 합차 공식이지? 한 번은 십오 더하기 구, 이십사하고 한 번은 십오 빼기 구, 육 하면 약분하기 좋게 돼요. 그럼 x는 이걸 십팔로 나눠주면 되니까 약분하면 삼, 약분하면 팔. 그래서 반지름은 팔이 된다. 오른쪽 그림같이 원바퀴 한 점 P에서 이 원의 근 접선의 접점을 T라고 하자. 이런 얘기가 나오면 원의 중심하고 접점 딱 연결해가지고 구십. 재빠르게 이거부터 해야 돼요. 그리고 이 직각삼각형에서 빗변, 나름변 아니까 이변까지 구할 수 있겠지? 숫자가 너무 커질 것 같으면 b를 이용하는 거야. 이로 나누면 루트 칠하고 사니까 빗변 찾으세요. 이 빗변의 제곱에서 빼는 거예요. 십육 빼기 칠 아니 루트 구, 즉 삼이죠. 그럼 비율이고 실제 길이는 두 배 돼야 되니까 이 곱하기 삼, 길이는 육이 된다. 이 원의 넓이는 반지름을 찾았으니까 반지름 제곱 파이 삼십육 파이. 오른쪽 그림에서 두 점 A와 B는 점 P에서 원의 근 두 접선의 접점이다. 원의 중심하고 접점 연결하면 구십, 원의 중심하고 접점 연결한 것이 구십이다 라고 표시를 해주고, 사각형이죠. 이래 보여도 사각형이에요. 사각형은 내각을 다 합치면은 삼백육십 도인데 이미 얘네 둘이가 백팔십 도예요. 백팔십 도 빼면은 이거 마주보는 게 더해서 백팔십 도가 돼야 돼요. 마주보는 게 더해서 백팔십 도 많이 나와요. 여기는 백삼십오 도다. 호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세요. 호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죠? 호의 길이는 전체 원 둘레의 일부분만 차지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비율을 곱해줘야 돼요. 비율이 뭐야? 삼백육십 중에 백삼십오 도 차지한다. 이렇게 비율을 곱해줘야 돼요. 넓이 아니고 원 둘레는 이 파이 알. 이 파이 알. 한, 반지름이 팔이니까 십육 파이에 삼백육십 분의 백삼십오 도 구로 나눠줘요. 그러면 위에가 십오, 밑에가 사, 공. 그러면 이렇게 하면 또 오로 나눠줘요. 팔, 얘가 삼, 이, 육 파이. 오른쪽 그림에서 피티는 원의 접선이고 T는 접점이다. 이 말 나오면 구십 도부터 하고, 어, 여기 삼십 도니까 구십 도, 삼십 도, 육십 도 삼각형이네. 그럼 변의 비가 일 대 루트 삼 대 이 비율이군. 피티의 길이는 이거 길이 구해야 되네. 자, 그러면 얘네 비율이 일 대 이죠. 그쵸? 그러면 여기가 길이가 이거랑 이거랑 같잖아요. 어? 그럼 이거의 두 배여야 되니까 얘도 사구나. 사, 사. 일 대 이, 사, 팔 맞죠? 이쪽 편은 일 대 이 대 루트 삼 비율이니까 사에다가 루트 삼을 곱해준 팔, 어이, 사 루트 삼이 답이 된다. 현 에이비가 작은 원의 접선이 될 때 현의 길이는 접선이 된다고 했으니까 원의 중심하고 이 접점을 연결하면 구십. 그리고 큰 원의 입장에서는 얘가 현이기 때문에 이 현의 수선의 발을 내리면 현의 길이가 이 등분. 그리고 A, 현, 한쪽 끝하고 중심하고 연결하면 이건 큰 원의 반지름. 큰 원의 반지름이 삼이라고 했고 작은 원의 반지름이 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는 거지. 빗변의 제곱이 가장 긴 거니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면 돼요. 그러면 구 빼기 사의 루트. 정답은 루트 오일까요? 현의 길이는 두 배 하는 거 잊지 말고요. 에이비 길이는 이 루트 오다. P에서 접한다. 그렇다면 접한다. 구십. 현은 이 등분. 가장 큰 원의 넓이는 일 더하기 사에서 오고 작은 원의 넓이는 사라고 그림에 나와 있는 거죠. 에이비 현의 길이는 자, 현의 길이 구할 때는 중심에서 끝 연결하는 거죠. 반지름의 길이는 같기 때문에 여기가 오예요. 그러면 사하고 오. 피타고라스 수지 빗변이 오니까 삼, 사, 오. 에이비의 길이는 삼 두 배 해야 되니까 육이 된다. 아는 것은 현 길이밖에 없는데 어떻게 구하나? 원의 중심에서 접점에 수선의 발을 내리면 큰 원한테는 현이니까 현이 이 등분됨, 이쪽은 칠이 되겠지. 그리고 현 끝하고 원의 중심 연결하면 이건 큰 원의 반지름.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려면 큰 원의 넓이에서 작은 원의 넓이를 빼야 되니까 반지름이 필요한데 큰 원의 반지름을 large R, 작은 원의 반지름 small r이라고 하면 튜브의 넓이는 large R의 제곱 파이 마이너스 small r의 제곱 파이입니다. 그럼 파이를 묶어내면 이 large R의 제곱 마이너스 small r의 제곱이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빗변의 제곱 빼기 나머지 한 변의 제곱이죠. 그럼 그것이 이거죠. 이거 제곱이죠. 이거 제곱, 이거 제곱. 칠의 제곱이랑 같아요. 이 부분이 칠의 제곱, 사십구 파이가 정답. 오른쪽 그림에서 에이비는 점 P에서 원의 그은 두 접선의 접점이다. 이때 피비의 길이를 구해주세요. 피비의 길이나 피에이의 길이는 같기 때문에 여기 그림이 잘 완성되어 있는 이쪽으로 공량을 바꿀게요. 반지름과 반지름의 길이는 같아서 여기는 오입니다. 여기 구십이죠. 원의 중심하고 접선은 구십. 피타고라스 정리하면 돼요. 빗변이 구고 나머지 한 변이 오니까 이 변은 빗변의 제곱에서 한 변의 제곱을 빼는 거지. 루트 붙이는 거 잊지 말고 루트 그렇다면 오십육, 이 루트 십사 옳지 않은 것. 알고 있는 사실 표시할게. 원의 중심하고 접점이랑 연결하면 구십, 구십, 반지름의 길이가 같음. 그러면 접선의 길이가 같은 이유는 반으로 딱 갈랐을 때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이기 때문. 그러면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 같아서 이 길이가 육임. 그리고 이쪽이 오십 도니까 사각형 삼백육십 도에서 이미 구십 도, 구십 도, 백팔십 도 빼고 나니 얘네 둘이 합쳐서 백팔십 도라고 했죠? 이거는 백삼십 도. 볼게. 피비는 접선의 길이 같다. 피오가 무조건 육보단 길어요. 왜 빗변이잖아. 구십 도 마주보는 변이잖아. 그럼 육보단 길어야겠지. 얘는 이각 마주보는 거고, 어, 각 마주보는 거가 각의 크기가 커지면 길어지거든. 그럼 직각삼각형에서 직각보다 더 큰 각이 어딨어? 그러니까 빗변이 제일 길어. 그래서 육보다는 커야 돼. 각의 피에이오, 피에이오 구십이고 피비오, 피비오 구십이라서 서로 같다. 이거 백삼십 도 옳지 않은 거 두 개군요. 삼각형 에이피오, 에이피오 아까 그거 썼죠? 얘네 둘이 같은 것은 직각 직각 R, H 빗변 한 변의 길이 같음 알에이치 S 합동이라서 그렇다. 오른쪽 그림에서 두 직선은 각각 에이비에서 원에 접한다. 그러면 접점이랑 연결한 이 접선의 길이는 서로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 나와요. 이등변 삼각형에서 밑각의 크기는 서로 같지요. 세 개 다 합쳐가지고 백팔십 도다라고 풀어도 되고 이등변 삼각형을 반으로 갈라보면 이게, 어, 삼십이니까 백팔십 도에서 구십 도 제외하면 얘네 둘이 구십이다 생각하면 구십에서 삼십이를 빼면 두 자리로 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오십팔 도.
접선의 길이는 같으니까 피에이와 피비 길이 같아요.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런데다가 원의 중심하고 접점이랑 연결하면 구십이죠. 자, 구십에서 사십이 도를 빼면 밑각을 알 수 있고 밑각 두 개 크기 같으니까 꼭지각도 구할 수 있겠네. 구십에서 사십이를 빼면은 그럼 사십팔 두 개 더하면은 구십육입니다. 그럼 백팔십 도에서 구십육을 빼주면 되는 거죠. 팔십사 도 X는 오른쪽 그림에서 두 직선은 원 O의 접선이고 A와 B는 접점이다. 접선의 길이가 같고 삼각형을 보면 이등변인데 꼭지각이 육십 도야. 그럼 나머지 둘이 또, 똑같이 나눠 가지면 정삼각형이지. 육십 도, 육십 도. 그리고 이쪽은 구십이잖아. 구십, 구십이면 이쪽은 삼십이 되겠네. 반지름의 길이가 서로 같고요. 삼십. 문제에서 구해달라는 것은 삼각형 피에이비, 삼각형 피에이비 이것의 둘레 길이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정삼각형이니까 하나만 알면 되는데 특별히 이쪽이 삼십 도잖아. 삼십 도니까 수선의 발을 이렇게 딱 내려주면 일 대 루트 삼 대 이 비율을 이용할 수 있겠지. 그러면 이거 반, 이분의 루트 육, 그거에다 루트 삼 배, 루트 삼 배, 이분의 삼 루트 이. 그거 길이의 두 배인 거니까 한 변이 삼 루트 이. 그럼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 둘레하면 곱하기 삼 하니까 구 루트 이. 오른쪽 그림에서 A, B는 원의 두 접선의 접점이다. 그럼 접점이랑 연결하면 직각직각 접선의 길이는 같다. 둘이 합쳐서 백팔십 도가 돼야 되니까 여기는 육십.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달라고 했는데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내가 아는 도형으로 잘라야겠죠? 아는 도형은 이 사각형에서 부채꼴을 뺀다 생각하면 돼요. 근데 이 사각형은 어떻게 구하냐? 반을 자르면 삼각형 두 개로 돼 있는 거지. 삼각형 두 개에서 부채꼴을 뺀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삼각형에서 요 부채꼴 뺀 거에 두 배라고 하면 되겠어요. 그렇게 전략을 잡아볼게. 이 삼각형 넓이 찾고 부채꼴 빼는 걸로 말이야. 그럼 부채꼴은 반틈이니까 중심각이 육십 도로 해야겠지. 삼각형은 특수각 육십 도에 반 잘랐으니까 삼십 도, 구십 도, 육십 도 삼각형이야. 일 대 루트 삼 대 이 비율이지. 그러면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여기 변의 길이는 삼이지. 삼각형은 이분의 일 곱하기 삼, 삼은 구 루트 삼인 건데 부채꼴은 얼마냐? 부채꼴의 넓이는 원 넓이의 일부분이지. 원 넓이는 구 파인데 그거의 삼백육십분의 육십을 차지하니까 육분의 일 차지하는 거예요. 그러면 서로 계산이 안 되거든요. 얘 루트 삼이고 얘는 파이, 무리수 종류가 달라요. 적어보면 이분의 구 루트 삼 빼기 약분해서 이분의 삼 파이가 이 부분 구했어요. 최종 답은 이거 두 배. 어, 이 약분되고 구 루트 삼 마이너스 삼 파이. 오른쪽 그림에서 에이디, 비씨, 그리고 에이에프는 다 접선이다. 십구, 십일 나와 있는데 비디의 길이를 구해주세요. 이 길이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거든요. 이 꽃갈모자의 둘레는 이거 더하기 이거랑 같아서 한쪽 두 배와 같다고 했죠? 그렇죠? 이 꽃갈모자의 둘레가 왜 그런지 좀 첫 문제니까 그래도 잘라놓고 해볼게요. 이 길이와 접점 여기 길이 같고 그다음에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기 때문에 A, A, B, B 라고 하면 이 꽃갈모자의 둘레는 에이디 더하기 에이에프와 같겠죠. 근데 에이디와 에이에프는 서로 같으니까 에이디 더하기 에이에프는 에이디 두 배로 생각해도 되는 거잖아요. 그럼 에이디 두 배에서 에이디를 알게 되면 십을 빼면 얘를 구할 수 있는 거지. 문제 목표가 이거거든요. 그럼 그렇게 해보자. 둘레 십 더하기 구 더하기 십일, 삼십이지. 그럼 에이디의 두 배가 삼십이니까 에이디는 십오다. 그럼 목표 이것은 오. 오른쪽 그림에서 D, E, F는 모두 원에 접하는 접점 부분이다. 그렇다면 접선의 길이는 같기 때문에 이 길이와 이 길이 같죠? 또 씨이하고 씨에프도 같아요. 접선의 길이가. 뿐만 아니라 커다랗게도 접선이니까 에이디와 에이에프도 같아요. 다음 문제에서 이렇게 선을 그어놨는데 접점이랑 연결하면 구십이 되죠. 그리고 이쪽도 연결하면 구십. 삼각형이 두 개가 합동이 돼요. 옳은 건 에이디랑 에이에프는 커다란 접선 같다. 비이랑 씨이. 얘네 둘이가 같은 보장은 없죠. 얘네들이 에이에이, 비비일 순 있지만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으라는 보장은 없어요. 그림에서 같아 보여도 같을 근거가 없어요. 문제에서 오비디, 오비디, 이각, 오비이, 오비이 이각은 같죠. 이 삼각형 두 개가 합동이기 때문에 그렇죠. 다음 비씨하고 비씨 길이는 비씨 길이는 비디 더하기 씨에프, 비디하고 씨에프 길이와 같죠. 구해야 되는 것은 비씨의 길이. 짜잔. 그럼 이 꽃갈모자의 둘레 중에 한쪽을 알고 싶은 거죠. 이 꽃갈모자의 둘레는 이거 더하기 이거랑 같아가지고, 근데 이거 길이 접선이 같기 때문에 이 한쪽 접선의 두 배였죠. 이 꽃갈모자의 둘레는 이 한쪽 접선 십일의 두 배인 이십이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칠 더하기 구 더해서 십육이니까 이십이 나오려면 얘는 육이면 되겠네. 오른쪽 이 문제를 너희도 한번 풀고, 이제 오른쪽 그림에서 에이피, 비씨, 에이알은 접한다. 여기가 반지름이고 오고 전체가 삼이고 에이비씨의 둘레를 구해주세요. 자, 에이비씨 이 꽃갈모자의 둘레는 이거 더하기 이거랑 같은데 접선의 길이 같기 때문에 한쪽 접선의 두 배와 같죠. 근데 이 한쪽 접선의 길이만 찾으면 되는 거죠. 원의 중심하고 접점 R하고 연결을 하면 구십이고 반지름이 여기 표시돼 있어도 이쪽도 오잖아요. 그리고 빗변은 십삼이에요. 피타고라스 수네요. 오, 십이, 십삼. 그러면 한쪽 접선의 길이가 십이입니다. 얘 둘레는 한쪽 접선 에이알의 두 배, 이십사가 된다. 왜 두 배였죠? 이 접점 자르면 이 길이와 이 길이 에이에이 같고 이 길이와 이 길이 비비 같고 여기를 X, Y라고 하면 둘레가 X 더하기 Y 더하기 A 더하기 B인데 그러면 그걸 이렇게 에이피 더하기 에이알로 해도 되잖아요. 근데 에이피와 에이알이 같으니까 에이알 두 배였다.